오에스이엔 는 이균재 기자, 명가 재건을 꿈꾸는 에버튼이 이적시장 마감일에 폭풍 영입을 단행했다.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여름 이적시장은 십 일 한국시간 새벽 한 시 마감됐다. 에버튼은 에프씨 바르셀로나 듀오 예리 미나와 안드레 고메스, 샤흐타르 도네츠크 윙어 베르나르드를 데려오며 전력을 보강했다. 에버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노리던 콜롬비아 대표팀 중앙 수비수 미나를 영입했다. 계약 기간은 오 년, 이적료는 삼천이십오만 유로, 약 삼백구십이억 원, 다. 에버튼은 지난 이천십육 년 유럽 축구선수권대회 포르투갈 우승 멤버인 고메스도 품에 안았다. 이백만 파운드, 약 이십구억 원에 한 시즌 동안 임대 영입하며 미드 필드를 강화했다. 에버튼은 또한 브라질 국가대표 출신 베르나르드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했다. 단신의 발빠른 윙어와 사 년 계약하며 측면의 속도를 높였다. 에버튼은 지난 오월 샘 앨러다이스 감독 대신 포르투갈 출신의 마르코 실바 감독을 선임했다. 이후 여름 이적 시장에서 명가 재건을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보였다. 앞서 에버튼은 왓포드 공격수 히샬리송과 오 년 계약을 체결했다. 클럽 레코드인 오천만 파운드, 약 칠백사십사억 원을 지불하며 웨인 루니, 디씨 유나이티드, 위 빈 자리를 메웠다. 여기에 바르사 풀백 리카 디뉴도 더했다. 에버튼은 최근 리그 성적이 신통치 않았다. 지난 시즌 팔 위에 그치는 등 최근 세 시즌 간 최고 성적은 칠 위에 불과했다. 에버튼은 이공일팔에 이공일구 시즌 명가 부활을 노리고 있다. 돌리 엔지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에버튼 이.